깜짝 요청에도 바로 <laughs> 안녕하세요. NH농협은행 NH튜버 김예림입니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드디어 저희 본사에 직원들의 휴식 공간 NH휴라운지가 오픈했기 때문인데요. 오픈식을 기념해서 저희 중앙회장님께서 MZ세대 직원들과 토크쇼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청와대 지점에서 올해 초까지 근무하다가 본사로 발령받은 지 이제 3일 차인데요. 너무 바쁜 업무에 정신이 없어서 쉼이 필요했는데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짜잔! 농협은행 본사 12층 NH휴라운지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공간을 소개해드릴게요. 네. 제 입구부터 반짝반짝 엄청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간단하게 통화를 하거나 용무를 볼 수 있는 1인 부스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멋있는 가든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물소리가 정말 좋네요. 여기 풍경이 진짜 좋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저희 서대문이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세상에 저희 바리스타 로봇이 있습니다. 다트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볼게요. 얍! 오! 명중했어요. <laughs> 이렇게 팀원들이랑 테이블 축구 한번 하러 와야겠어요. 저희 NH휴라운지의 대망의 하이라이트, 바로 안마의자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업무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때 종종 내려와서 안마의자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편하고 좋아요.
뒤에 보다음에 우리 조직에 허심탄회하게 기탄 없이 대화를 나눠주셔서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회장님께 이 질문을
신청을 받아서 또 한번 유명한 거를 그래, 우리 뭐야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만추라는 단어 알고 계신가요?
다 망쳐요?
다만추라고 알고 계신가요?
다 망쳐? 아, 난 그거 잘 모르겠는데.
생각하시는 40년 뒤의 해협농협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저는 홍보부 김예림 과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요즘 인생 고민이 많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럴 때면 저희 아버지와 의논을 드리곤 하는데 혹시 회장님만의 인생 멘토가 계신지 궁금합니다.
남에게 배려하는 마음이 최고의 소중한 자산이다. 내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회장님께도 그러면 부모님이 가장 큰 멘토셨던 거죠.
예. 그렇죠. 예.
오늘만큼 회장님 가까이서 뵐 특별한 기회인데 회장님과 셀카 촬영 한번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내가 상도 고생하는 거야.
안녕.
좋은데요? 예.
네.
이번 영상은 이성희 회장님과 MZ세대들의 즐거운 만남, 그리고 농협은행의 새로운 휴식 공간 NH휴라운지에 대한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평소 멀게만 느껴지고 근엄하게 느껴졌던 회장님께서 직원들과 편히 말씀 나눠주시고 특히 저의 깜짝 요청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우리 회장님 짱이에요. 앞으로도 이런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